네, 안녕하십니까. 전라도 광주의 알이랑모터스 조은수 대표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모하비가 오늘 상품화가 돼서 입고가 됐어요. 그래서 바로 차 보여드릴게요. 이 차 연식은 2018년식이고요. 84,000km 주행했습니다. 무사고 차량이에요. 일단 외장 먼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외장 앞에 본네트는 이제 버그 가드라서 고속주행 시에 이제 이 부분에 본넷에 모래가 튄다든지 해서 까지는 것을 방지하기도 하고, 이제 그 작은 날벌레들이 이 본넷에 좀 달라붙지 않게 하는 역할도 하고 그렇죠. 전방 센서는 따로 들어가 있고요. 색상은 화이트 펄 색상이에요. 그래서 펄 색상이라서 색깔은 깔끔하니 예쁩니다. 자, 뒷모습 보여드립니다. 후방 센서도 있고요. 당연히 사륜구동 프레지던트 트립입니다. 이 차의 특징은 트렁크가 잠겼네요. 이 차의 스마트 키를 가지고, 나도 똑같네. 스마트 키를 안 가지고 와야 트렁크 열리는데. 이 차의 특징을 말씀드리면 이 전 차주가 음악을 굉장히 사랑하시는 분 같아요. 일단 앞에도 보시면 알겠지만 일단 뒤에가 이렇게 서브 우퍼가 있습니다. 서브 우퍼가 구동되기 위해서는 또 앰프가 있겠죠. 증폭기가요. 증폭기는 어디로 감춰놨는지를 제가 모르겠습니다. <laughs> 모르겠고 일단 앰프는 어디 숨어 있을 것 같고요. 지금 요거는 견인 장치예요. 지금 여기에 장착을 해야 되는데 아직 안 한 상태로 있습니다. 여기에 장착됩니다. 여기에는 이제 뒤에 깜빡이 등이나 브레이크 등 작동될 수 있도록 커넥터를 꽂아줘서 연결하는 연결 장치고요. 이제 캠핑 시즌이 돌아와서 이제 카라반 같은 거 달고 다니실 분들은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것은 이제 뭐 목베개 쿠션 종류인데 따로 이렇게 빼놔 있고요. 트렁크에서는 따로 뭐 보여드릴 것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외관 부분에 있어서는 이 휠하고 타이어는 앞뒤 다 새 거고요. 휠도 장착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휠 타이어 튜닝 돼 있고, 저기 안에 보면 드럼이 또 사제로 장착돼 있고요. 브레이크 캘리퍼도 사제품으로 앞뒤 전부 다 한 세트로 같이 교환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비용만 해도 뭐 꽤 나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앞뒤 쇼바와 쇼바 스프링도 교환이 돼 있거든요. 저기 보시면 쇼바하고 쇼바 스프링이 이렇게 교환이 돼 있어요. 예, 하체 부식 양호하죠. 앞뒤 쇼바, 쇼바 스프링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실내 뒤에는 뒷 시트 열선, 그 다음에 코일 매트, 시트도 사용감이 많지 않고 깔끔합니다. 썬루프 들어가 있고, 운전석에서 이 조수석 시트를 조정할 수 있는 스위치 버튼입니다. 뒷좌석 컵걸이 팔걸이고요. 뒤 시트도 이렇게 사용감이 많이 없이 깔끔하죠. 사이드 발판도 깨끗합니다. 운전석 도어를 보시면 메모리 시트, 전동 접이식 백밀러, 스피커를 MB코트 걸로 사제로 교환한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스피커가 3way 타입이에요. 그래서 카 오디오에서는 이 3way 방식이 소리가 가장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3way로 이렇게 가죽 마감해서 잘 해놨고요. 이제 제가 음악을 들려드리면 좋은데 이게 저작권 문제가 있어서 틀어주지는 못할 것 같아요. 이 스위치는 서브 우퍼 레벨을 조정하는 레벨 스위치예요. 그래서 이걸 오른쪽으로 돌리면, 이 노브를 돌리면 서브우퍼가 좀 더 강해지는 거죠. 이걸로 조정을 합니다. 핸들도 높낮이 다 전동 버튼으로, 전동 시트로 이렇게 전동으로, 아, 시트가 아니고 전동으로 이렇게 작동되는 거고요. 사륜구동 H high auto 있고요. 시트도 메모리 시트니까 당연히 전동 시트고요. 시트 사용감도 많이 없죠. 깨끗하죠.
깨끗하고, UVO 하이패스 룸밀러 블랙박스 있고요. 이쪽 설명이 빠졌습니다. 이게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이 추가됐는데요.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은 뭐냐면 전방 추돌 방지 기능, 그 다음에 high beam assist 기능, 그 다음에 후측방 차선 이탈 기능, 요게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에 해당이 되는데 그 옵션이 현재 들어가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핸들을 보시면 정면에서 햇빛이 비치네. 자, 핸들을 보시면 음성 명령어 버튼, 블루투스 버튼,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죠. 시동 걸어 볼게요. 후측방 버튼, 후측방 레버는 여기 보시면 후측방 표시되어 있죠. 후측방 경고등 표시 돼 있죠. 주행거리는 84,000km고요. 그 다음에 around view가 있습니다. Around view. 여기에서 이제 좌측을 보고 싶으면 좌측, 우측을 보고 싶으면 우측, 후방만 보고 싶으면 후방, 지금처럼 하고 싶으면은 또 지금처럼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조금 반사가 되는데 괜찮을라나 모르겠습니다. 예, 그리고 에어컨도 오토 에어컨이고, 클러스터 이오나이저 기능, 곰팡이 냄새가 안 나게, 쉽게 말하면 안 날 수 있는 그런 장치가 내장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스마트 버튼이 있는 방식이고요. 오토 라이트입니다. 오토 라이트 기능이 있고, 그 다음에 기어봉 있는 대로 내려오면 에코 버튼, 장애물 감지 버튼, view 버튼, 핸들 열선과 시트 열선과 시트 통풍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는 USB와 AUX 단자, 여기는 조수석 통풍 열선 시트입니다. 수동으로도 조작하시려면 드라이브 상태에서 이 위치로 오면 이게 수동, 기어 빼고 기어 넣고 이렇게 작동이 되는 거죠. 이건 드라이브 상태고요. 에어백은 풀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안전장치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실내 기어 레버나 이런 부분도 깨끗하죠. 밑에도 앞좌석도 코일 매트로 현재 이렇게 되어 있고, 내장재도 아주 깔끔하게 관리를 잘 했습니다. 네. 네, 이렇게요.
무사고 차량은 정확히 맞습니다. 또 혹시 궁금하신 사항, 설명이 제가 부족한 부분이 있으시다면 전화나 문자 부탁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저리 할부 가능합니다. 저는 국내에서 가장 저렴한 캐피탈을 이용을 하고 있고요. 또 전국으로 저희가 탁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차량도 먼 곳에 계실지라도 굳이 내려오지 않아도 될 정도로 차량 상태는 좋게 평가가 됩니다. 그리고 예, 또 주변에 튜닝카라든지 제가 조금 일반적인 차가 아니고 뭐 루프탑 텐트나 어닝이 올라가 있다든지 약간의 실내외 튜닝이 조금이라도 돼 있다든지, 그래서 평범한 차보다는 조금 돈이 좀 들어가 있는 차, 튜닝이 되어 있는 차를 제가 집중적으로 매입을 하고 있습니다. 또 주변에 그런 차량들을 판매하기를 원하시는 지인들 계시면 또 저 연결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네, 오늘 이 영상은 모하비 2018년식을 소개해 드렸고요. 또 지금 내려온 튜닝카가 하나 있는데 굉장히 멋있게 튜닝이 된 차량입니다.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쿨맨 차량입니다. 외관이 아주 예쁘게 잘 해놨습니다. 국방색이고요. 요것도 이 상품화 되는 대로 내려오는 대로 영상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전라도 광주의 알이랑모터스 조은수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